시편 12편 말씀 묵상과 기도. 오늘은 시편 12편 말씀을 묵상하며 거짓과 아첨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드리겠습니다. 1절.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주님, 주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줄어드는 세상 속에서도 제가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2절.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주님, 저의 입술이 거짓과 아첨을 멀리하고 오직 진실과 사랑을 말하게 하소서. 3절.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주님, 제 입술의 교만을 끊어주시고 겸손과 온유의 말을 할 수 있도록 도우소서. 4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길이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주님, 주님께서 저의 생각과 말의 주인이 되어 주소서. 5절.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주님, 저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작은 탄식에도 응답하시니 감사합니다. 제가 기도할 때 안전한 주님의 품에 두실 줄 믿습니다. 6절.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여 흙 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주님, 주님의 말씀은 흠없고 완전하오니 제가 늘 그 말씀 위에 서게 하소서. 7절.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주님, 저와 저의 자녀와 가정을 지켜주시고 주님의 은혜 안에 영원히 보존하여 주소서. 8절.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주님, 세상의 악이 높임을 받을지라도 저는 주님만 바라보며 의인의 길을 걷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시편 12편 말씀을 따라 기도하며 거짓과 교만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도 주님의 순결한 말씀을 붙잡는 것이 참된 길임을 묵상했습니다. 이 기도를 드린 모든 가정 위에 주님의 보호와 말씀의 은혜가 늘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